아, 이제 녹화 시작됐어.
우리는 혹시 안 와도 돼요? 어, 무리하고 싶어가지고.
아, 일 라운드.
아, 네네.
일 라운드 못 찍었다.
그냥 파르시 할까요? 파르시?
아니야, 아니 괜찮아, 괜찮아.
아, 네네.
쏠파라하고 이따가 내줄 거야.
티 드림, 토끼. 파라가 없, 어, 파라 있다, 파라. 파라 이 빠졌어요.
아,
얼른 넘어오셔요. 어, 뭐야, 위도우야?
어어어어어.
어?
어, 뭐해?
팔 없어요. 불 없어요. 불 잡았는데?
어잉? 홀리. 잘해야겠는데?
오른쪽으로 갑시다.
예. 좀 피하는데. 아나
오른쪽,
되었어요.
힐 밴 없어요.
빨리, 빨리 오세요.
하나 되었어요.
둠피 여기.
어우 씨. 지금 거점 먹으세요 빨리.
아, 이거 못 먹어요.
어떻게 먹어요?
뒤에, 뒤에, 뒤에 둔피.
네, 좀.
어 나이스인데? <laughs> 이러면 무조건 먹잖아.
가져가죠.
어.
엠지피. 야타, 야타, 야타. 아이씨, 적팀이 던져줬네.
맞췄어요.
네, 위도우 지능 처리.
흰방, 흰방으로 해야 돼.
겐지 지었어요.
겐지 개피.
아, 나이스 샷.
아 뭐야 이게 어떻게 맞아?
솔저벤.
그렇지. 좀. 아이고, 아파라. 이건 바꿔야겠다.
둔피 지었어요. 아.
아, 아나피.
와, 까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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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. 이거 나 공 있어서 좋았을 거야. 아, 내가 이게 게임할 땐 말을 하기가 힘들어.
이걸 지다니, 말도 안 된다.
어, 개 아프네.
오른쪽 와요, 오른쪽.
어, 아까 낙사당할 뻔했는데. 안 당했어.
오, 오른쪽, 오른쪽. 빨리 오세요.
에?
공 누가 드릴까요?
오, 맞아. 자탄 있다.
아, 잔다.
뽕자리야 가지고 뽕자리야.
네.
어, 자리야, 어, 음.
말하시면 드릴게요.
나이스. 이거, 이거, 천천히. 뽕, 뽕 자리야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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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 써요. 뽕, 뽕, 뽕.
기둥?
어이구, 어이구, 이거 빨리 쓰시지. 까비, 까비.
와, 이거 내 혼자 네 명 잡았네?
자리야가, 오,
아이고야.
아, 나오라고!
밀, 밀만한데? 어, 곧감, 곧감. 어, 겐지 필 있네? 겐지, 겐지, 겐지? 겐지 진짜 피해, 겐지 진짜 피해.
둠피 힐 밴.
나이스.
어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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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피. 아, 어, 나이스, 나이스.
아자가 맞춰!
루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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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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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, 아나, 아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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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.
아자가! 노노노노.
아이고, 벽! 벽, 벽, 벽!
아나, 아나, 아나. 어, 뭐야. 뽕을 쓰네? 이거 이기면 개꿀이다.
오! 잔다, 잔다, 잔다.
둠피 재웠어요. 아이고.
이기면 개꿀. 어, 어이구, 어이구.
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나이스.
나이스.
괜찮아.
뒤 트레.
트레 피해.
나 한 턴 만에 공화.
어, 뭐야, 이거. 트레 뭐야.
트레 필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용검이 있나?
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안 쓴 것 같은데.
그, 저기, 저기 똘똘 뭉쳐요, 그러면.
어?
이
방금 한타에
네.
멜리 있으니까.
한타에서 하나 다 했다.
잘했어, 잘했어.
은피궁 무조건 있어요, 그리고.
네, 오른쪽에서 와요.
그래, 왼쪽.
고랭이, 고랭이 이거 펄스 조심, 펄스 조심.
네.
에?
불러야지.
어이구.
아이고.
아, 이거 겐지 피일인데, 이거?
왜?
왜 아무도 안 때렸지?
어우,
와.
야댕.
까비.
아깝다. 이김선인데.
아깝다.
까비.
여기.
잘했는데? 아이, 오빠 십 데스.
야, 일 데스는데 자살이잖아.
아, 범인이 여기 있었구만, 이 사람.
사람 빼세요.
아, 난 이렇게 바뀐 거 쓰기 진짜 힘들던데.
와.
뭐야?
<laughs>